벨기에 말리노이즈는 단연코 세상에서 가장 지능적인 개 중 하나입니다. 첫째, 벨기에 말리노이즈는 경찰견과 군사작전에 자주 투입되는 만큼 놀라운 복종력과 집중력을 자랑합니다. 둘째, 이 견종은 무려 삼십 분 이상 뛰어다닐 수 있는 체력을 가지고 있어 에너지가 넘치는 삶을 원한다면 최고의 선택입니다. 셋째, 말리노이즈는 천부적으로 강한 보호 본능을 갖고 있어 가족을 지키는 데 뛰어난 능력을 발휘합니다. 넷째, 이들은 단순히 뛰어난 신체 능력뿐만 아니라 문제 해결 능력이 뛰어나 다양한 훈련 상황에서도 빛을 발합니다. 다섯째, 벨기에 말리노이즈는 각기 다른 코트 색상으로 유명하며 그중 특히 꽉 찬 황갈색 바탕에 검은 마스크가 인상적입니다. 여섯째, 그들의 사회적 성향 덕분에 다른 동물들과도 잘 어울릴 수 있지만 초기 사회화가 필수적입니다. 일곱째, 말리노이즈는 아주 애정이 깊어 주인에게 큰 헌신을 보여주며 함께라면 언제나 행복합니다. 여러분은 벨기에 말리노이즈의 어떤 점이 가장 놀라웠나요?